네, 지난주 사람들은 무엇을 궁금해했을까요? 데이터 세상속으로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그 정답을 알려드립니다. 아, 지금 제 옆에는 아나운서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또 배민경 아나운서도 나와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빠르게 국내 트렌드 오 위부터 살펴보시죠. 네, 김민희입니다. 최근 연예가에 조용한 파장이 일어났죠. 아들을 출산했다면서요?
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초 경기도 하남의 산부인과에서 아들을 출산했는데요. 현재는 조용히 산후조리원에서 회복 중이라고 알려졌는데 공식 발표 없이 조심스럽게 알려진 점이 가장 인상적이죠. 출산 후에 두 사람이 산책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공원에서 아기를 품에 안은 모습이 포착됐고요. 홍상수 감독이 아이를 바라보며 부드러운 미소를 짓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평범한 가족의 소박한 일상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어요.
어, 하지만 법적인 부분에서는 이야기가 조금 복잡해지는데요. 아직 부인과 이혼 소송 절차를 마무리하지 않은 상태죠.
맞습니다. 홍 감독은 아직 혼인관계를 정리하지 않았는데요. 배우 김민희 씨와 낳은 아이가 바로 혼외자 신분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 때문에 네티즌들의 반응 굉장히 다양합니다. 두 분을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반응부터 아이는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반응까지 다양한데요. 근데 이 아이가 법적으로 정식적인 가족으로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법적 절차가 꽤 까다롭다고 들었는데요. 거기다 홍상수 감독이 어머니로부터 막대한 재산을 물려받으면서 이런 부분도 문제가 된다면서요.
네, 많은 분들이 상속 여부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핵심은 인지라는 절차입니다. 출생신고를 다시 한번 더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친아버지가 아이를 내 아이다라고 법적으로 인정하는 부분인데 마치 아기가 태어났을 때 출생신고를 하듯 법원에 등록을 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아이를 가족으로 등록을 하는 건데요. 이 인지 절차가 완료가 되면 아이의 이름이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라가게 됩니다. 혼외자도 자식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민법 제일 조 상속순위에 따라서 직계 비속인 경우에는 재산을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선택은 사회적으로 강력한 질타를 받기도 하고 축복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선택의 무게와 맥락을 함께 들여다보는 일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계속해서 사 위 키워드 살펴보시죠.
네, 코박홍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 열전이 이제 뜨거운 가운데 최근 토론회에서 터져나온 단어죠. 이 홍준표 후보와 한동훈 후보 이번 맞서 토론 어땠나요?
네, 한동훈 후보와 홍준표 후보가 서로 대통령에게 코박고 인사를 했다며 비판한 장면인데요. 코박홍이라는 별칭은 여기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과거 대통령에게도 과한 충성 논란을 꼬집었는데 홍 후보는 이를 존경의 표현이라고 말을 하면서 반박하며 설전이 이어졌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홍준표 후보도 가만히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제 깐족된다라는 발언이 여러 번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토론 내내 홍 후보는 한 후보를 향해 깐족된다고 직설적으로 표현했는데요. 이에 대해 한 후보는 정치인답지 못하다며 언급을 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썰전을 주고받으면서 긴장감을 더욱더 높였는데요. 그런데 코박홍이라는 표현, 이 뜻에 담긴 함의적인 표현이 더 이상 말싸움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어떤 함의를 갖고 있을까요?
네, 이 코박홍이라는 게 단순히 인사 과잉 여부를 넘어서 충성 경쟁, 심지어는 신세대와 구세대의 갈등까지 담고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전통 보수층의 입장을, 한동훈 후보는 젊은 보수 이미지를 대표하는데 이 표현이 경선 구도의 세대 교체 논쟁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네, 결국 이런 공방이 경선 전체 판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부에서는 한 후보가 공격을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홍준표 후보는 노련하게 받아치면서 기존 지지자들을 더 단단하게 모아가려는 모습이라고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난 이십구일에 국민의힘 경선에서 탈락한 이후 정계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홍준표 후보가 정계 은퇴 선언을 급작스럽게 했고요. 그런 것들이 좀 논란이 또 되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코박홍이라는 표현이 단순한 공방을 뛰어넘어서 세대와 정치 문화의 갈등을 비추는 새로운 키워드가 또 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삼 위 키워드 살펴보시죠. 알힐란 대 광주입니다. 저희 데이터 세상 속으로에서는 스포츠 키워드는 뭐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키워드 중에 하나인데요. 어, 광주 에프씨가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팔 강전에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알힐란과 붙었다고 들었습니다. 경기 결과 어땠죠?
네, 광주에프씨는 지난 이십육일 엘리트 팔 강전에서 알힐랄에게 영 대 칠로 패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알힐랄에게 세 골을 주게 되었는데요. 후반에도 추가 실점이 이어져 결국 광주에프씨는 아쉽게 대회에서 탈락했습니다.
어, 사실 이 키워드가 화제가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영 대 칠이라는 완패 때문에 키워드 검색량이 급증한 어떤 참 안타깝고 씁쓸한 그런 결과도 있었습니다.
네, 결과는 아쉬웠지만 경-, 광주에프씨가 이번 대회에 얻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광주에프씨가 시도구민단 최초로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팔 강까지 올라가는 성과를 보였는데요. 십육 강에서는 일본의 비셀 고베를 꺾는, 꺾는 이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팀으로서도 선수 개인으로서도 국제 무대 경험은 굉장히 값진 경험인데요. 이 경기 이후 이정효 감독도 경-, 경기 후 의미 있는 메시지를 남겼다고 합니다.
네, 이정효 감독은 오늘의 패배를 자양분 삼아서 더 성장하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이번 경험을 통해서 다시 강팀을 꺾고 싶다는 오기가 생겼다고 말했는데요. 경기 결과를 넘어 성장 가능성을 향한 메시지를 강조했습니다.
네, 승리는 값집니다. 하지만 패배도 때로 값진 결과와 또 다른 가르침을 낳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결과 기대하고요. 다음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네, SKT 유심 교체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 그리고 아마도 다음 주까지 대한민국 사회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키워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대한민국 최대 이동통신 회사죠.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발생한 해킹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거 원인이 뭔가요?
네, 해커가 에스케이텔레콤 내부 시스템에 악성 코드를 심었는데요. 이 악성 코드를 통해서 유심 관련 일부 고객 정보가 탈취가 되었는데 특히 가입자 인증 서버가 주요 공격 대상이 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에스케이티텔레콤의 화-, 늦장 대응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태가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나서야 소극적인 대응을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 논란이 불거지자 유심 무료 교체, 그리고 유심보호 서비스 무상 제공을 전 고객을 대상으로 나섰습니다. 교체는 전국 매장 그리고 온라인 매장을 통해 진행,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심 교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사실 유심이 모자란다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현장 상황 어떻습니까?
네, 유심 교체를 원하는 고객들이 몰리면서 일부 매장에서는 재고 부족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추가 물량 확보에 나섰지만 전체 수요를 맞추기까지 시간이 꽤 필요해서 고객 불편은 당분간 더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서울 중구, 마포구 같은 주요 지역 매장에서는요, 유심을 교체하려는 고객들이 몰리면서 하루치 물량이 그날 점심에 모두 소진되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그것 때문에 하루에도 몇 개의 매장을 들리지만 결국 유심을 교체하지 못하는 허탕을 치는 사람들도 이어지고요. 심지어는 집단소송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고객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문제는 에스케이티가 만들었는데 시민들이 직접 가서 교체를 해야 하고 또 재고도 없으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점점 불만만 쌓여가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와 커뮤니티를 통해서 빠르게 인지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노령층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소식이 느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에스케이티의 빠른 대처 방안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음, 이러한 각종 불만에 대해서 에스케이티 반응은 어떤가요? 결국에는 추가 유심 확보가 관건일 것 같은데.
네, 에스케이텔레콤은 추가 유심 물량을 확보 중에 있고요. 오월 말까지는 오백만 개를 추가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기존의 유심을 자비로 교체한 고객에는 비용을 환급해 주기로 했습니다.
네, 기술이 발전할수록 더욱더 중요한 것은 보안 문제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일 위 키워드 살펴보시죠. 코엑스 화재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복합 문화 공간에서 화재가 나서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화재는 지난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경 코엑스 전시장 이 층에서 식당 주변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주방 후드에서 불이 난 것으로 시작으로 추정이 되고요. 약 두 시간 뒤인 오후 한 시 십사 분경에 완전히 진화했습니다.
네, 근데 코엑스가 사시사철 항상 사람으로 붐비는 곳이잖아요. 당시 화재가 났을 때도 안에 사람이 가득했다라고 들었는데 대피 상황은 어땠나요?
네, 화재 발생 직후 약 천이백 명의 방문객과 직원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연기를 흡입한 네 명이 현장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다행히 큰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신속한 대피 안내와 소방 대응이 피해를 줄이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네, 당시 코엑스에서는 이천이십오 월드 아이티쇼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화재로 인해 행사가 일시 중단됐지만 화재 진압 후 무사히 행사를 이어갔다고 하는데요. 이걸 전화위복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월드 아이티쇼는 역대 최대 수출 상담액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한화로 약 삼천삼백억 원의 수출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짧은 순간이었지만 이 월드 아이티쇼 그리고 화재가 바이럴되면서 구글 트렌드에 올랐던 것 같습니다.
네, SKT 유심칩 같은 경우는 현재도 계속 검색량이 급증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만 코엑스 화재는 사실 지난 한 주 하루 정도 검색량이 팍 급증했다 지금은 거의 소진된 상태입니다. 이런 사건 사고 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사건이 끝나게 되면 검색량이 팍 죽는 그런, 어, 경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 위로 한때 이만 건 넘는 검색량을 보였던 키워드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내 트렌드였습니다. 네, 지난 한 주 외국을 달궜던, 해외에 달궜던 키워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키워드부터 살펴보시죠.
네, 씨비에스 프로그램 종료입니다. 미국의 공중파 방송사인 씨비에스에서 대대적인 프로그램 개편이 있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씨비에스의 인기 프로그램들이 대거 종료됐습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예능 프로그램 그리고 드라마들이 대거 편성됐고 뉴스 포맷도 새롭게 변경됐는데요. 기존에 인기가 있었던 프로그램들이 개편을 맞아 종료되면서 화제에 올랐고 구글 트렌드 키워드에까지 오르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장수 프로그램들이 종영되면서 팬들의 아쉬움이 컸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까 보여줬던 씨비에스 대표적인 장수 시리즈 에프비아이 지명수배 시리즈 같은 경우는요. 어, 이번 시즌 올해만 육백오십만 명의 시청자를 보였는데 그런데 시즌 파이브 지난해에 비하면 무려 십 퍼센트나 감소한 수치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이번 시즌 개편을 통해서 다솜 아나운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시리즈들이 종료가 됐는데요. 그중 하나가 우리나라에서도 익히 유명한 드라마죠. 에프비아이 요원들의 실제 수사극을 볼 수 있어서 시즌 세븐까지 이어졌던 드라마가 종료됐습니다. 에프비아이 스핀오프 두 편, 블루블러드, 스와트, 더 네이버후드, 파파의 집 등이 중단되면서 팬들의 원성 그리고 출연진들의 아쉬움까지 이어졌습니다.
네, 이번 시즌부터는 스핀오프 시리즈와 새로운 아이피 개발에 더 집중하는 양상인 것 같은데요. 기존 시리즈 대신 짧은 시즌 그리고 빠른 전개를 가진 신작 시리즈로 지속적으로 론칭에 집중하면서 기존 팬층의 유지와 새로운 시청자 유입을 노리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네, 거기다가 파라마운트 플러스와의 연계는 더 강화될 예정인데요. 씨비에스가 원래 파라마운트 글로벌 소속입니다. 그 덕분에 씨비에스 드라마를 파라마운트 플러스로 독점 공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씨비에스 프로그램으로 티비 방송으로는 종영이 됐지만 그럼에도 파라마운트 플러스에서 추가 시즌 제작 혹은 특별 에피소드로 독점 공개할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그렇군요. 이제 종료 예정인 씨비에스 드라마 일부는 파라마운트 플러스에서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뭐 골수 팬들, 에프비아이 골수 팬들에게는 좋은 소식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기존 프로그램 종료에 대한 팬들의 아쉬움도 있지만 개편으로 새로운 씨비에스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씨비에스가 팬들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불러일으켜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그러면 사 위 키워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슬레이트 트럭입니다. 아마존의 창립자 제프 베조스가 전기차 시장에 이제 새로운 키워드를 던졌습니다. 도전장을 던졌는데 아마존 최초의 전기 픽업 트럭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슬레이트 오토는 지난 이십사일 자사의 첫 전기 픽업 트럭을 공개했습니다. 슬레이트 오토의 첫 제품, 슬레이트 트럭이라는 이름을 가진 전기 픽업 트럭은 고가의 전기차 시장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실용성을 중, 중시하는 소비자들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네, 단순 신생 스타트업이 아니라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투자한 회사라서 더욱더 믿을 수 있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해 슬레이트 오토의 차량은 연방 세금 공제 시 이만 달러 이하의 가격, 그리고 한화로 약 이천구백만 원으로 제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세금 포함해서 이만 구천만 원 정도면 정말 너 싸도 싸도 너무 싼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 불면 날아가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도 사실은 조금 되긴 해요. 그런데 이제 뭐 사이버 트럭, 뭐 리비안, 포드 등 전기 트럭들이 사실은 다 최소가 오만 달러 이상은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 보면은 뭐 안티테슬라라는 별명도 붙고 굉장히 경쟁력 있는 가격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슬레이트 트럭은 기존의 전기차 트럭들이 추구하던 고급 기술 그리고 디지털 성능을 제거하고 최소한의 기능만을 갖췄다고 하는데요. 어, 특히 스마트폰을 활용한 소프트 업데이트 방식이 사용자의 편의성도 증가시키면서 소프트웨어는 최신으로 유지하는 방법이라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슬레이트 트럭이 우리나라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 에스케이온이 배터리 공급업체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에스케이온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총 이백 기가와트 규모의 배터리를 슬레이트에 공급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중형 전기차 약 삼십만 대에 해당하는 물량이죠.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에스케이온은 북미 전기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실히 다질 것으로 보입니다. 슬레이트와의 협력을 통해 에스케이온은 전기차, 가, 저가형 전기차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다양한 고객층을 대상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어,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다라는 아주 좋은 소식이었는데요. 아마도 이 슬레이트 트럭은 대중이 살 수 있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의 최초의 전기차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살펴보시죠.
해나 듀건입니다. 이거 미국 현직 판사의 이름인데 현직 판사가 체포됐다면서요.
맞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위스콘신주의 해나 듀건 판사가 체포됐습니다. 에프비아이는 듀건 판사가 이민 당국을 따돌리고 불법 체류자로 지목된 플로레스 루이스의 도피를 도왔기 때문에 체포했다라고 밝혔어요.
네, 당시 루이스는 가정폭력 경범죄 혐의로 법정에 출두를 했는데요. 이미 단속 요원이 루이스를 현장에서 체포를 하려고 하자 듀건 판사는 터무니없다고 말하며 반박했습니다.
그런데 에프비아이가 주장하는 이런 혐의가 인정이 되면 최대 징역 오 년형을 받을 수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듀건 판사는 밀워키 연방지방법원에 출석해 공무방해 그리고 체포 회피를 위한 은닉 혐의에 대해 심리를 받은 후 풀려났습니다. 듀건 판사는 다음 달 십오일, 그러니까 오월 십오일에 다시 출석할 예정인데요. 이러한 조치가 화제가 된 이유가 현 정부와 관련이 있어서라고 합니다.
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일월 취임 후에 대대적인 불법 체류자 체포와 추방에 나섰는데요. 이 조치에 지방정부와 법원이 제동을 걸면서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분위기에서 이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그렇군요. 근데 일부 지방법원 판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 과도한 이민 단속 정책이 대통령 권한을 남용한 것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어, 트럼프 행정부와 사법부의 갈등이 정말 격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 위 키워드도 살펴보시죠. 조지 산토스입니다. 이분은 또 미국의 하원 의원의 이름인데 이십만 건 이상 검색됐다면서요.
네, 신원을 도용하고 금융사기 행각을 벌였던 조지 산토스 전 공화당 의원이요. 지난 이십, 지난 이십오일 약 칠 년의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또 법원은 피해자들에게 삼십칠만 달러, 한화로 약 오억 삼천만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라라고 판결했어요.
네, 이천이십이 년 산토스는 뉴욕 북동부 지역의 연방 하원 의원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공화당 소속으로 불리한 판세를 뒤집고 선거에서 승리하며 한땐 아메리칸 드림의 화신으로 불려졌는데요. 하지만 당선 직후 산토스가 내세웠던 이력 대부분이 날조됐다는 의혹이 불거졌죠.
네, 맞습니다. 산토스는 브라질 이민자 이 세 출신인데요. 그런데 이력서에는 유대인 가정에서 자라 명문대를 졸업하고 월스트리트를 다녔다라는 거짓 이력을 내세웠습니다. 거기다 정치 캠페인 자금으로는 보톡스를 맞고 개인 여행에 쓰고 명품을 구입하는 등 각종 비리 의혹도 나오며 이천이십삼 년 의원에서 하명됐습니다.
본래 자신, 진정한 자신이 아니라 자기가 되고 싶은 자신을 만들었던 산토스 전 하원 의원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기상천외하고 뻔뻔한 사람이 미국의 하원 의원이라는 게 사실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계속해서 대망의 일 위 키워드 살펴보시죠.
네, NFL 지명 이 라운드라는 키워드입니다. 이게요, 무려 천만 건 이상이 검색된 단어인데 사실 이번 주 구글 트렌드의 팔십 퍼센트는 엔에프엘과 관련된 거였어요. 엔에프엘과 관련된 선수, 감독 이런 분들이 거의 구글 트렌드 미국을 다 차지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영어로는 NFL 드래프트. 근데 정확하게 이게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NFL 드래프트는요, 이제 미국 프로리그에 진입하려는 대학생 풋볼 선수들을 삼 일 동안 각 프로 구단이 선출하는 절차입니다. 한 라운드마다 서른두 개의 프로 구단이 돌아가면서 한 명씩 신입을 뽑는데요. 이 라운드가 총 일곱 개의 라운드로 이루어져 있고, 지난 이십육 일 첫째 날에 일 라운드를 진행하고 둘째 날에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사 라운드부터 칠 라운드까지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운드는 일 라운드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게 됩니다.
네, 하지만 스틸 픽이라고 하죠. 팀들이 일 라운드에서 놓친 포지션 혹은 전략적으로 꼭 필요한 포지션을 보강하기 위해 신중하게 선수들을 선택을 하는데요. 즉, 여기서의 선택이 팀 전력에 큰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데릭 헨리 같은 유명한 NFL 스타들은 이 라운드, 삼 라운드에서 지목된 선수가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라운드에서 누가 지명될지 모른다는 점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선수 지명을 보고 각 팀에서 아, 이런 전략을 세우고 있구나라는 것도 좀 게스해보는 것도 재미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번 지명에서 오십만 건 이상 검색되면서 화제를 모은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셰도어 샌더슨입니다. 이 선수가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신입생, 올해의 공격수로 선정이 됐고요. 작년에는 미국 미식축구에서 전국 최고의 쿼터백에게 주는 조니 유니타스 골든 암 어워드를 수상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 얼굴도 잘생겼네요.
음. 네, 이 정도의 수상한 실력이면 샌더스는 일 순위 지명 선수였을 것 같은데 이 라운드에서 지명돼서 트렌드에 오르게 되었을까요?
네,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샌더스는 이 라운드, 심지어 삼 라운드에서조차 선택받지 못했는데요. 그는 NFL 지명 마지막 라운드인 오 라운드에서 클리블랜드 브라운스에게 선택받았습니다. 백사십사 번째 선수로 지목받았어요.
음. 일 순위로 있던 선수, 그리고 이렇게 잘생기고 전도유명한 선수가 백사십사 번째 선수가 됐다니 이게 사실 좀 믿겨지지가 않는 부분인데, 어, NFL 팀들이 샌더스를 선택하지 않은 뭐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네, 우선 이번 봄에 개최된 플로, 콜로라도 프로데이에서 NFL 팀들에게 상반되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프로 구단들은 그 샌더슨이 강한 팔 힘은 가지고 있지만 패스 실력은 약하다라고 평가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실력 부분 말고도 경기 외적인 문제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엔에프엘의 평가를 받기 위해선 콜로라도 프로데이처럼 일부 훈련에 참석을 했어야 했는데요. 샌더스는 일부 훈련에 참여하지 않았고 거기다가 면접에서는 거만하고 제멋대로인 태도를 보여서 부정적인 평을 받았습니다.
음, 그렇군요. 경기장은요, 실력과 재능을 보는 곳이 맞습니다. 그러나 선수 지명은 인성을 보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에스엔에스가 발달할수록 스타는 실력에 걸맞는 인성을 갖고 있어야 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정보 속에 담긴 세상의 흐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어, 데이터 한 줄이 여러분의 생각에 신선한 자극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 이 시간도 알찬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